감사합니다.
Oh, oh my gosh.
<laughs> 또미또미 皆さんこんにちは、トミです。
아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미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 일본어 공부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그 전에 제 영상을 처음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아버지가 한국인, 어머니가 일본인인 이제 한일 혼혈이고요. 한국에서 계속 자라가지고 국적은 일단 한국으로 선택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본인 남편을 만나서 일본에서 지금 삼 년 정도 살고 있어요. 저한테 댓글이나 디엠으로 이제 일본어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보내주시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한일 부부이고 자기 자녀들한테 한국어랑 일본어 둘 다 잘 구사할 수 있게 하기 위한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거기에 대한 답변을 같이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한국에서 계속 이십 년 정도 살았기 때문에, 어, 일본어는 이제 집에서 엄마랑 아빠가 일본어로 대화를 좀 많이 하셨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키키토리 듣는 건 할 수 있었는데 리스닝은 됐는데 대화는 조금만 할 수 있었어요. 간단한 대화 정도? 그리고 이제 일본에 오게 돼서 이 년 동안 제가 화장품 select shop에서 일하게 되면서 제가 일본어 실력이 좀 많이 향상된 것 같습니다. 제가 회화를 많이 해서 뭐 결론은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마침 제가 근데 최근에 일을 그만뒀어요. 그래서 일본어를 접할 기회가 정말 적어졌습니다. 이게 일본인 남편이랑 있으면 일본인 남편이랑 대화하면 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남편은요, 일단 한국에서 유학을 했고요. 한국어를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본어가 서툴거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남편이 한국어로 대답을 해주거나, 이제 그래서 제가 사실 일본어로만 말해달라고 해도 이제 남편 입장에서 같이 소통을 하기 위한 이제 그런 걸로서 대화를 하기 때문에 이제 굳이 일본어로만 하는 그런 대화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실제로 밖에서 화장품 샵에서 일했을 때처럼 정말 다양한 손님들이랑 정말 처음 보는 그런 고객님들이랑 매일매일 전-, 대화를 하면서 시-, 늘었던 그런 일본어 실력이랑 지금 여기서 지내면서 남편이랑 쓰는 그 일본어는 정말 한계가 있거든요. 쓰는 단어도 한계가 있고 또 경어 표현 그런 것도 잘 안 쓰니까 이제 한국어도 섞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제 일본어를 계속해서 향상시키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일본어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본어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었던 와중에 마침 커넥팅 쪽에서 이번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이제 커넥팅과 같이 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커넥팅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커넥팅은요, 그 모르는 사람이랑 어플로 통화를 하는 소셜 앱이에요. 그런데 이게 한국뿐만이 아니라 일본, 미국, 대만 등 다양한 언어권의 사람들이랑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보통 소셜 앱이라고 하면 이상한 사람이 많을까봐 처음엔 좀 걱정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전혀 그런 거 없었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계속 실시간으로 그 신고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클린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시간이 칠 분이거든요. 그래서 칠 분 동안 통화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부담스럽지 않아요. 저 통화 친구랑 평소에 통화할 때 한 시간은 하거든요. 근데 칠 분이라 했을 때 처음에 되게 짧은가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짧지 않고 딱 적당한 시간대였어요. 뭔가 부담 없이 모르는 사람이지만 오히려 친구들한테 털어놓기 어려운 고민도 그런 소셜 앱을 통해서 편하게 부담 없이 이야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칠 분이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먼저 같이 어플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커넥팅 먼저 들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관심사를 선택할 수 있네요. 저는 요즘에 여행이랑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엄청 보거든요. 그리고 케이팝. 네, 한번 이 정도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대화 타입이 있네요. 저는 親しみやすい, 共感力 타입, 좀 친해 친근, 친근하고 이제 공감력이 있는 타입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대화 타입이 있는데 대화 타입은 褒め上手, 저는 칭찬하는 거 잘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걸로 하고, 음, 優しい,共感力高め. 그리고 제 닉네임은 네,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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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로 설정했습니다. 아, もしもし。
もしもし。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はい。あ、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うん、あの、저도 어, 하- 한국어 어, 공부,
はい。はい。え、韓国語喋り、한국어 해요?
공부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でも, 어, 한국어 어려워요.
네. 어, 근데 되게 잘하시네요.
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감사합니다.
아, 어, 한국어는 어떻게 배우게 됐어요?
아, 한국어는, 음, 드라마? 아, 케이드라마?
음, 네.
네, 그, 많이 봐요.
어, 한국 드라마 어떤 거 좋아하세요?
어, 愛の不時着とか、
음,
あ、わかりますか？愛の不時着とか。
네, 사랑의 불시착?
ああ、そうそうそう。それと、で、あ、最近見たのは、ソンジェ。
아, 아, 선재오코티어.
あーですかね。なんか、はい。多分韓国語と日本語が違うんですけど、
아, 나마이가 선재.
多分、はい、そうです。
うーん、私はあれ見、見たことないですけど。
ああ、そうなんですね。
ええ。
え、でも韓国でめっちゃ流行ってるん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けど、なんかもう、もう、なんかそのドラマが、
はい。
うん、予知 <laughs> 予知追ってますか？
うちああ、うちよちってな、なんですっけ？
幼稚園なんか、うーん。
ああ、なんか、ちょっと、うん、幼いっていうかなんか、ちょっと、うん、なんて言えば、なんか、うん、なんか見られないっていう感じですよね。
うん、うん。
ちょっと、恥ずかしくてなんか見れ、見れないっていうか。
ああ、はい。はいはい。ああ、はいはい。
ああ、うん、わかります。え、でも面白いですよ。めっちゃ面白い。
で、人気ですか？
네, 인기 많아요.
うーん。 <laughs> さっきの、なんかあの、本当に韓国人みたい発音です。
あ、あ、実は、あの、韓国人です。
はい。え嘘。 <laughs> え <laughs> 진짜 한국인이에요?
あ、本当です。아, 네, 맞아요. 저 한국인이에요.
<laughs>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어, 진짜요? 속으셨나요?
완전. <laughs>
어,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어, 사실 네, 한국인이고요.
음, 네.
네, 그 일본인 남편이랑 이제 결혼해가지고, 일본에서 삼 년 정도 지금 살고 있어요.
음. 와, 근데 거진 그냥 일본 사람 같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 조금 의심하셨나요, 근데?
어,
약간.
아니요, 전혀 못했어요. 그래서 감사, 감사합니다 할 때도 약간 발음, 발음이 감, 완전 일본인처럼 해가지고, 일본인이 한국말 하는 것 같아서.
네. 아, 네, 조금 흉내 내봤어요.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엔 일본 분들에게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매력 모드 상위 이십 퍼센트 매력 친구 설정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もしもし。
もしもし。
あ、はい、もしもし。聞こえますか？
あ、聞こえます。うん。
なんか魅力友達っていうのがあって、これを選んだらこうつながったので、なんかすごく嬉しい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なんか<laughs> あの、魅力を感じました。
<laughs>
あの、 <laughs> なんか、あの、実は、えっと、私、あの、韓国人で、
うん。おお、なんか、
はい。
だろうなとは思ってたけど、なんか、日本語が汚い日本人もいるから、言っちゃいけないと思って黙ってた。
あ、思いました。はい。<laughs> あ、なるほど。あ、じゃあ汚い日本語でした。
違う違う違う違う。汚いんじゃないの。なんかちょっと、なんだろう。
はい。
ゆ、ちょっと、なんだろうね。なんか難しいんだけど、こ
いや、なんかでもわかります。なんか、ちょっと発音が、はい。
う、流、流暢な感じっていうことでもないかなって思ってたから、でも、そういう喋り方をでもそういう喋り方をするね、日本人もいっぱいおるから、なんか変にいじれんなと思って。
あ、え正直言って大丈夫です。はい。はいはい。ああ。あ、あ、そうなんですね。
えー、なんでこってきたの？
そうです。あの、あの、日本人の、あの、あの、夫
うん。え
あ、結婚してて、今。
?Oh my gosh! マジえー、
あ、 Oh my god ですか。あ、それで来ました。
あ
まあ、お嫁に来た感じですね。
ー、えー。
아, 잘 자요. おやすみなさい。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커넥팅을 한번 몇 번 써봤는데요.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이게 한국, 일본, 대만, 미국 등 여러 나라랑 할 수 있어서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어 공부하고 싶을 때, 이런 또 친구 만들고 싶을 때 이 커넥팅 어플을 쓰면서 일본어 회화 연습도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일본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어플을 편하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진짜 실생활에서 쓰는 일본어를 직접 들을 수 있으니까 정말 당장에 어학연수나 워킹홀리데이를 갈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평소에 한국에서 이런 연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で、逆に韓国人となんか会話がしたい、韓国人の友達作りたいっていう方も、なんか日本にいながらも韓国人の方と電話できるので、コネクティングのアプリ使ってみたらいいと思います。
제가 오늘 이제 일본인인 척하고 일본어로 말하고 했는데 제 일본어가 완벽하지 못했다는 점, 저도 알고는 있었지만 결국엔 들켰습니다. 일본 사람도 <laughs> 들켰습니다. 조금 슬프기는 하지만 제가 더 열심히 일본어를 공부해라는 뜻으로 알고 저도 열심히 일본어 <laughs> 회화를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이나 주제가 있으시면 또 많이 알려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뵐게요. ご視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